아버지 어머니 엄마랑만 같이 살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역할, 아버지의 기운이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 아빠도 그래도 주변에서 맴돌면서 일을 하시는 집안. 부모님이 서로 내놓으라고 할 수 있는 기운이어서 연애 이런 걸로 좀 소란스러워질 수는 있는데요. 내가 마음에 들면 만날 수 있는 기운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젠 조금은 신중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제 질문이 하나 있어요. 어떤 분인지는 아는데 이분의 형제자매자는 몰라서 이분은 외동인가요?
네.
외동딸이신 거죠?
네네.
자, 이 집은요, 이 사람이 장녀기도 하고 첫째의 자손이잖아요. 이 집에 김제니라는 이름을 갖고 태어난 자는 이 집안의 부모가 사실은 자손이 둘이어야 합니다. 근데 놓치셨을 거예요. 아마 자손을 태어나지 않으셨던가 잃으셨거나 하셨을 텐데, 그래서 자손이 하나만 허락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버지 어머니 엄마랑만 같이 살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역할, 아버지의 기운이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엄마가 뭐 각자의 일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으나 따로 같이 일을 한다. 이 말은 무엇이냐? 내 딸을 중심으로 엄마도 일을 하고 아빠도 그래도 주변에서 맴돌면서 일을 하시는 집안. 두 분 다 왜 그런 분 있잖아요. 한 집안에 뭐 엄마랑 같이 살았습니다. 아빠는 뭐 저 멀리 해외를 간다던가 만나기가 어렵다던가 하는데 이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은 이 딸을 중심으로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가정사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딸 주변에 함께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이 제니라는 자손은요, 해외의 출력, 바다를 건너서 가야 되는 기운이 많은 사람입니다. 부모님이 서로 내놓으라고 할 수 있는 기운이에요. 서로 뭐라 그러지? 부모님이 서로 내 자손입니다 라고 생각하는 기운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딸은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반응하거나 속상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의 엄마, 나의 아빠로 인정하고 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건 이제 가정사니까 <laughs> 뒤로 넘어가고요. 자, 제니님만을 본다면 이 사람은 외롭고 고독한 사람이에요. 왜요? 주변에 사람이 이렇게 많고 친구도 많고 사귄 사람도 많고 많은데요. 하지만 이분은 나의 사람, 홀로 누워서 편안히 침대에 누웠을 때 내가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없어졌어요. 이유는 뭐냐면 나와 예전에는 떡볶이를 먹고 라면을 먹고 김밥을 먹고 하하실실 하하실실 웃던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다 보니 본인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조금은 줄어들고 있지만 본인도 그렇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예전에는 그랬는데 본인이 너무 바쁘고 높은 자리에 있다 보니 본인 또한 그 기운이 많이 사라졌다. 그래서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외롭습니다. 인기는 올라가고 사람들은 어여쁘다 꽃처럼 나비처럼 불같이 쫓아다니기는 하나 무척 쓸쓸한 사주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편하지 않다. 연예인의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기도 하지요. 극단적으로 먹는 거든 자는 거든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요. 건강수인데 이 사람은 올해 내년까지 위, 장 이런 걸 정말 조심해야 하고요. 또 하나는 사고수도 조금 조심해야 돼요. 올해 삼재가 시작되고 들어오는 삼재, 내년에 내후년까지 삼재가 들어있기 때문에 내 몸수를 다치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람 주변에 40살까지만 잘 걸어가면 평생이 높이 살 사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일 궁금한 건 피디님, 이 사람이 어떤 남자를 만날까요? 어떤 사람이랑 사귈까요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자, 이 사람에게는 외국의 사람이 보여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을 만난다기보다는 외국을 공부한 사람, 외국어를 공부한 사람, 뭐 미국에서 공부를 했든 일본에서 공부를 했든 내 고향 한국보다는 조금은 외국의 기운이 많은 남자가 이 사람에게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주변에는 한국, 정말 뭐 한국에서 태어나서 먹고 자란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 사람은 외국의 물을 좀 들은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기운이 무척 많습니다. 이 사람은 올해 하반기에도 사람들, 특히 남자, 연애 이런 걸로 좀 소란스러워질 수는 있는데요. 이분은 누구나 만날 수 있어요. 내가 누구나 내가 마음에 들면 만날 수 있는 기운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이젠 조금은 신중하고 있다, 조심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일에 집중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왜냐하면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사람을 만나는 것도 좋아, 일을 성공하는 것도 좋아, 뭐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거, 친구들하고 보내는 것도 좋아. 근데 이분은 지금은 일을 선택하고 있어요. 집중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사랑을 너무 많이 받을 뿐이에요. 외롭기는 하지만 연예인으로서 가장 축복받은 사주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